내가 빠를까 진이 빠를까 한번 해볼까? 오씨 좆될 뻔했네. 야 뭐야 왜이래 왜이래 왜이래. 미친놈이야 왜이래. 진정해.
어, 미쳤어?
오리아나 왜 저래.
급발진.
당황스러운데 나 저거 당연히 귀신인 줄 알았는데?
나이스. 아 존나 놀래라.
오 이쁘다 용건아. 저 그거 같다.
아까 올랐다 방금.
약간 롯데체스 같다.
씨발 오리아나 급발진 개무섭네.
나이스. 아,
턴 새끼들아.
어. 나이스.
뭐야, 오리아나 눈덩이네?
그니까.
나이스. 나이스.
오, 그거 먼저 치고 나이스.
나이스. 오.
종건이 뭐야.
들어간다.
너가 하면 뭐, 뭐.
오케이, 풀 뺐고, 풀 뺐고. 어, 질리언이 너무 좀 좋은데?
아 이거 죽어야 되는데? 나 한거 없는데?
자.
아! 살려주세요. 나 그냥 죽긴 죽어야 돼.
이름이 좀 아.
아니 뭐 들어가 왜 이거.
나도 한번 죽어야 되긴 하나. 나이스.
와우.
어, 저건 뭐야?
오, 존나 잘하는데?
오.
아.
개 잘하네. 역시 칼바람 역시 정글 정글 불치한 실력이 있다.
어, 무조건. <laughs> 아.
<laughs>
야, 근데 그거 알아야 돼.
나 이거 뒤에 것 좀 먹고 올게.
정글불츠, 정글불츠 승률 칠십 퍼센트 넘었다고.
정글 불.
<laughs> 아, 육십 퍼센트 넘겼어. 혹시 누구 계신가요?
나 남
아,
아 아파.
그니까 그냥.
내가 빠를까 제가 빠를까. 신들아 너 적군아예 못 쓰잖아. 마나 없어서. 씨발 일로 와봐.
뭐야 이거? 뭐야 상민한테 주네? 아니구나. 문수한테 줘야지 이거. 문수 진화해!
어, 잘 끌었는데?
아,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시식이 계속 걸려서 궁이 안 써졌어 얘들아. <laughs>
아 개무서워.
피가 좀 세. 얘네가.
이거는 니코를 예상 못했는데.
아, 나 이거 <clears throat> 찍기 찍기 일 초였는데 존나 아깝다.
야, 근데 눈덩이 니코 그 다음에 오리아나 공연기 되게 무섭다.
나 진짜 궁 찍자마자 시식이 다 쳐먹어서.
여기 안에 그, 그 나이스 Q.
나이스.
의미가 크다 이거는.
까비?
진짜 아무도 없으나. 너희 왜 따 이거다. 니네 부시 못 먹어 이것들아. 자, 이거 피해.
뒤로 쭉 빼, 뒤로 쭉 빼. 맞아줄 필요 없어.
아, 막아주세요.
아, 근데 뭐 안 맞.
나 문수라도 방어를 쓰겠다. <laughs>
맞아줄 필요가 없어.
확인 이제 카이스 저거 있으니까. 어 이거는 조금
아,
에바 참치였고요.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여기 조심.
한번 던지면 돼.
누구, 누구, 누구?
아 뭐야, 저거 있다니까.
던지면 되지.
뭐야 이거. 피했다.
이거 들어갈 수도 있거든? 얘네 가까이 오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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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가자, 가자.
나온다, 나온다.
그냥 이거.
어, 뭐.
우리 하나 근처에 없어졌다.
아, 더 천천히 하자.
어. 오리아나 궁 이제 돌 때 되긴 했어, 근데.
아, 아 확인해줄게, 확인해줄게.
어우.
아 씨발 뒤졌네. 살았다.
야, 오, 아, 나 이거 죽을 줄 알고 썼는데.
어?
어, 아, 잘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쓴 거야.
어.
어, 이거 이거.
잘한 거야, 잘한 거야.
뒤에 거, 뒤에 거 먹으면 돼.
하지마, 이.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어.
뒤에 것도 하나 더 있어.
꺼져.
나이스! 잡은 거 먹었고.
알짱 먹었지.
어, 이거?
이거 존나 못하네.
헐, 새끼야.
아, 선택이었는데.
멍청한 놈.
나이스 탈진, 나이스 탈진, 나이스 탈진.
아.
아이, 질려 우리 거였지 참.
우리 하나 존나 샤오네.
<laughs> 나 근데 문제가 있어.
지금 받아들여.
이제 mana가 없어. 아, 빨리 그냥 연우 사야겠다. 이거 무슨 연우를 안 사.
프렌드 쉴드.
해야지.
레드 쉴드.
알아서 살아봐, 용꼬라.
아!
더 강해서 돌아와라.
방해도 돌아오겠다.
뭐죠, 방금?
니코가 미니언 뒤로 숨었어.
나이스 샷!
나이스!
나이스.
오이시하네.
뭐죠?
멍청한 놈. 아 씨발.
아, 야, 야, 멀어지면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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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모비가 안 됐어, 계속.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점멸 쓴 거 아니야?
전면?
아 맞아, 전멸궁
어,
아니 근데 서,
썼어.
저번에 잡혔었어?
석준이 지금 이 데스여가지고 한번 죽으러 가야 되긴 했었어.
부시, 부시 조심.
맞아, 사천 원 주고 썼어.
어,
맞다. 아니야, 이 새끼야. 여기 부하에 써있는 새끼야. <laughs>
부시에 계속 Q, 그니까, 피들 서 있으면은 Q, 어, Q 달라봐, Q.
어, 던지고 있어. 아!
내가 먹어버렸네. 야, 이 조심.
던지고 있는데 제가 들어왔어, 또.
나한테 오지 마.
아. 이미 갔어.
몰라 새끼가.
아, 짜증나. 이거, 씨발, 루덴이야.
그 신드라 자신 있네.
내 자신 있는 거야. 아, 이거.
어 신드라 뭐 좀 하나?
나 탈 거 없어서.
좋아.
어, 야, 잘못 갔다.
아,
아.
들어와.
아, 왜 하나가 종우한테 갔어?
방템 이거 두 개 가면 되겠다.
네, 부시 아무도 없다.
음.
있어 이제?
오, 용건아 다음에 이속이 실자 줘. 줄 때 말해줘. 아, 미안.
줬어.
개새끼야, 말해달라고.
왜 지금이 아니야? 왜 지금이 아니야? 왜 지금이 아니야? 와, 왜 미안해가지고 씨발 겁없이 들었는데 상민한테 시켰네? 아이고 미안해요.
어, 지금 줘, 지금 줘, 지금 줘, 지금 줘.
부시 조심, 부시 조심.
어, 했는데 던졌는데 이미 왔네 내가. 내가 반응이 더 느리다 야.
아,
<laughs> 이거 내가 바로 반응이 느려가지고.
해볼까? 해볼까?
아,
음.
어씨.
안 될 것 같다.
게임이 뻔했어.
안 될 것 같다. 이거 너 니코 분신 때문에.
아이씨, 이게 민.
아,
계속 온다?
이거 봐줘.
아, 팔이 짧아가지고 칼리스타.
아니 이거 너무 팔이 짧다. 이거 같이 못 들어와주네. 약간 내가 들어갈 때. 자,
정건아 쉴드 한번 좀 주세요.
와,
주기 전에 말해줘.
어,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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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넣었어. 맞아, 맞아줘야 돼, 맞아줘야 돼.
아, 아깝다. 일단 진 점멸 뺐어.
문수 안 맞은 게 아깝다는 거야?
아니 <laughs> 여기서 이게 날조를 하신다고요?
일단 진, 일단 일단 진 점멸 없어.
야, 성장 썼어? 가! 오!
아니야, 아니야. 저거 새끼 빠져야 돼.
르블랑에서 이속 줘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을 텐데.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더.
몰라, 해보겠다. 안 돼, 줬어. 야, 안 돼. 자, 줬어, 지금.
나이스.
아, 이게 아직 쿨이 안 도네.
까비, 까비, 까비.
한 번 더 돌았으면 좋았어.
와!
뭐, 할 거야, 그거.
피하고. 아이, 씨발, 끝을 봐야 다. 나이스. 이거 말 탔다.
방금 나 손이 너무 꼬였다. 미안한데. <laughs>
아니야.
못 잡을 것 같은데.
계속 피들이랑 막 니코를 생각을 계속 안 하고 있네.
못 잡네.
피어.
아, 저거, 씨.
어.
더럽다.
갑니다.
못 잡을 것 같더라.
제압되었습니다.
와씨, 이거 안 풀리고 주네.
아군이 마체 갈까? 마체도 되게 괜찮을 것 같기도. 마체 말.
아! 내가 원하네. 어디 있지 또? 그건데 계속 있네 여기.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이제 공조심.
아 진짜 저놈의 너 생각.
있고.
아, 이거 뭐냐?
나한테 하네?
나이스.
준현 떴구나. 아, 귀찮아지는데.
아 이거.
들어가 보자 이거 그냥.
아, 나이스.
<clears throat> 궁 없으니까 니코 궁 없거든?
아우.
아, 내가 죽었네. 나한테 걸었었는데 그거.
아, 내가, 아니, 내가 타워를 내가 막고 있네.
와, 어그로 풀린 듯? 나왔는데?
아.
아, 이거 뭔가 뭐라 그러지?
깜짝이야.
이 퍼센트 부족해 그냥 캐릭터들이.
어, 전체적으로 좀 딜이 부족한 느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양날도끼 갈까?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이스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를 때리고 싶은 불츠.
됐다 이놈아.
뽑히는.
아우 뭐야, 나한테 걸어버렸네? 문수 걸어주려다가.
아. 그.
나이스 샷. 나이스 샷.
아니 그래본 잘못 날렸다.
아니 아니 아니.
너, 너가 죽는 한에 있어서 맞지 않겠어.
방금, 야, 정말 미안한데 방금 구분했다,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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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하지 마. 나 어차피 돈 있어가지고 집에 가려고 있었어.
아, 나 못 먹었어.
내가 마시려고 하던 거야 그거.
아 여기 여기 그거 있다.
아!
이거 이거 그거야 이거 여기 니코 있다 여기.
오리아나,
응, 응.
오리아나 뒤에다 붙여놓고 앞으로 날라오면 뭐 할 건데.
전혀 설.
레벨.
나이스.
걔 그거네. 인파이 인파이 인파이트 오리아나네 저거. 인파이트 오리아나.
아, 엄청 딸리네.
피드 조심해야 돼.
어, 여기 안에 있을 거야, 또. 던져볼게. 넌 그렇지.
분야 있을 거야 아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뭐 들어가자.
나 공 십오 초.
어 할 건데 니코 패시브 때문에
이속 한 번 더 줄 수 있어?
어, 줄게. 마지막 이속이야.
들어간다.
오케이.
오리 하나, 오리, 오리 하나.
이 자식아.
잡았고.
저기다, 이놈아. 아, 나 만화가 없다.
아, 아까
Nice try.
용건아 이속 한 번만 더.
바로 날아가 볼래?
술.
Good.
아깝어. 미쳤습니까? 이...
이속 줄게.
아,
나 이속 줘야 돼, 최대한.
부숴줘 부숴줘 부숴줘.
존나 때렸어.
나
나 때렸어! 와! 아.
오케이.
아까
어, 진 quadra kill? 이거 못 참을 텐데?
진으로 변신해줬어.
이거 가야
진이 두 명이야. <laughs>
삼천오백 원 있지.
템 양날도끼 가야겠다.
나 언제 나와?
나왔어.
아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아, 어머도.
My god.
아마 무적 때문에 한번 버티는 거지, 이걸. 이걸. 여기 있어, 어디 하나?
어, 상민이 나이스 캐리.
탈진 친구 옛다 하나 더. <laughs>
나이스.
피가 차오른다.
아 이거 문수 줘야 되는데? 아이 씨발 이거 문수 줘야 되는데.
피가 차오른다.
나 피바람이라서 피도 금방 차.
풀피예요. 나이스 용가나.
아직 아예 그 캐미닉인가 그것
레벨업.
야, 이거 이거 좀 치자.
가버려.
이거 좀 치자. 나 어차피 지금 워모그여가지고 좀 뺄게.
아, 씨발 놈아.
아 어우 씨 우리가 이거 그냥 다 공부하는데.
바로 빼야 돼.
아 문수 살려줘.
머리, 마무리.
제압되었습니다.
안 되는 거 안 되었나?
진짜 신인가? 진짜 신이네. 적으로 인 줄 알았어.
어. 까비. 응. 이거 한번 찍어? 안
기다려 기다려.
보여줘 영화 한번 보여줘.
너무 늦지 않아?
너 미니언 제거하러 갔는데 실패한 거 아니야? 야 김석진이 백대했으면 이겼다 한 표?
나 그래도 오목 있으니까 천천히 하자, 천천히.
인정?
아 뭐야 저.
동아 그럼
정신 했었구나.
아 정훈이 원모 있었구나?
어머 이거 방금 그 풍엔 궁엔 큰 의미가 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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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결국 빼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게 죽어?
그만 맞아, 병신아.
징수 징수.
아, 이게 이게 죽을 줄 몰랐어. 쏘리.
오케이.
이거 영가라 라인 클리어만 한번 해봐. 라인 클리어만.
라인 클리어하는 새끼 계속.
음, 음.
우리 하나.
아 너무 좋아요 라인 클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새끼네 이거.
어.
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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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죽는 거 너무 예상.
아 이거 너무 너무 계속 기다리기만 한다.
죽는 거 너무 예상.
씨발.
아니 근데 이게 단독으로 할 수 없는 캐릭터들이야.
이게
동아 진화해.
기다려 나 나 공 나 공도 십 초야.
우리 하나 구체.
응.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거 내가 볼 수도 있다. 간다.
오케이.
피들 여기 있거든?
야, 나 구체, 나 구- 눈덩이, 나 눈덩이, 내가 눈덩이.
음.
피들부터 피들부터.
나이스.
아 이게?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아.
어, 뭐야? 아, 궁 쓰기 전에 저버렸네.
아, 이거 피들부터 봤어야 되는데 이거.
아니, 궁도 못 쓰고 계속 뭐 하는 거야?
피들 보러 갔다가 저게 누구야?
네, 니코한테 당했어.
니코궁이랑 아우리아나 궁이랑 같이 당했어. 근데 문수 나이스다. 딜 진짜 잘했다 문수.
나이스.
아, 문수가 뒤 잘하네, 진짜.
마무리.
큰일 날 뻔했네.
끝내 야 게임 끝내.
한 잔에
우리 승리를 원한다. 승리에 목말랐다. 우리는 그냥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적셔 적셔.
아, 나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네. 궁 다 연계 맞고.
잘했어 잘했어.
뭐 써도
벙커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전체 채팅.
그전 그전 시즌에는 아이템으로 얼마나 효과.
뭐 똥코 같은 소리.